춘추 전국시대, 전쟁의 포연이 가득한 들판에서 노자와 공자는 처음 마주칩니다. 노자는 소를 타고 천천히 이동하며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는 모습을 보이는 반면, 공자는 수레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서둘러 길을 나섭니다. 이 대비되는 모습은 노자의 무위자연 사상과 공자의 적극적 사회 참여 철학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 시기 중국에는 140여 개의 제후국이 서로 전쟁을 벌이며 혼란스러운 시대였습니다. 평화로운 강가에서 노자와 공자는 인생관을 놓고 열띤 논쟁을 벌입니다. 노자는 맨발로 강물에 발을 담그며 물은 부드럽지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도덕경의 구절을 인용해 무위자연을 설명합니다. 반면 공자는 단정한 복장으로 예와 인을 통해 사회 질서를 세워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당시 유가와 도가의 이 같은 대립은 중국 사상사에서 가장 중요한 논쟁 중 하나로 기록되며 이들의 제자들도 각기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후의 궁전에서 두 철학자는 극명하게 다른 선택을 합니다. 노자는 정치 참여를 거부하며 큰 도는 말로 표현할 수 없다며 궁전을 떠납니다. 반면 공자는 군주는 덕득으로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며 체제 개혁을 제안합니다. 역사가 사마천의 기록에 의하면 노자는 이후 서쪽으로 떠나 도덕경을 남겼고 공자는 10년간의 유랑 끝에 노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이 선택은 두 사상의 근본적 차이를 보여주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최후의 장면에서 두 철학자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습니다. 노자는 산속 은둔 생활을 선택하며 도덕경을 완성하는데 이 책은 후세에 5천여 자로 정리되어 전해집니다. 공자는 제자 3천여 명을 양성하며 유교의 기초를 다집니다. 흥미롭게도 한나라 시대에 이르러 도가와 유가는 중국 사상의 양대 산맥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2023년 유네스코 기록에 따르면 공자의 논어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번역된 책 5위에 올랐습니다.